밤하늘을 비추는 별 중에 가장 빛나는 별. 사람들은 그 별을 보면서 찬란하고 거룩한 꿈을 꾼다. 작은 꽃들이 피어서 향기로운 꽃밭을 만들 듯 따뜻한 손길이 모여 함께 살아가는 세상을 만드니 그대 어둠을 다독이는 한 줄기 빛이 되리라. 하늘이여, 햇살 닮은 사랑을 단비 같은 축복을 내려 주소서. 그대가 흘리는 땀방울은 장대한 강물이 될 테니 바다보다 넓은 그 큰 사랑을 세상은 기억하리라. 감사합니다.